오늘의 이슈입니다. 여러분, 믿을 수 있나요? 대국민 투표 일 위, 무대 영상 백사십이만 회 돌파의 주인공 박서진. 그런데 결승전에서 칠 위라니. 이대로 탈락 위기. 과연 반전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? 오천 점이 걸린 마지막 승부, 현역가왕투의 운명을 가를 결승전이 다가옵니다. 지난 십팔 일 방송된 결승 일 라운드, 박서진은 신곡 미션에서 엄청난 화제를 모았죠. 단 오 일 만에 무대 영상 조회수 백사십이만 회 돌파. 그런데도 칠 위에 머물렀습니다. 국민 판정단 점수가 빠지고 연예인 판정단 점수로만 결정되는 이 라운드. 천백 점의 현장 점수, 그리고 실시간 문자 투표 이천 점까지. 작은 실수 하나로 순위가 뒤집힐 수 있습니다. 현재 일 위 에녹, 이 위 신승태, 삼 위 강문경이 상위권을 유지하는 가운데 하위권의 박서진, 김수찬, 신유, 환희 같은 거물급 가수들이 탈락 위기에 놓여 있는데요. 특히 박서진은 대국민 투표 일 위를 차지했음에도 불안한 칠 위. 과연 마지막 무대에서 인생곡으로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? 더 놀라운 건 실시간 문자 투표가 총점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시즌 일 때는 단 두 시간 동안 이백이십육만 표가 쏟아졌는데요. 이번에도 팬들의 단합력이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대국민 응원 투표 오백 점, 신곡 음원 점수 삼백 점까지. 마지막 순간까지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치열한 승부가 예상됩니다. 오는 이십오 일 생방송 결승전에서 박서진은 과연 탑 칠에 들 수 있을까요? 아니면 끝내 탈락의 고배를 마실까요? 팬들의 문자 한 통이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. 현역가왕의 영광을 거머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? 대한민국 트롯의 역사가 새롭게 쓰여질 이 순간 절대 놓치지 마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